안녕하세요, SHIMG입니다. 이번 신혼집은 발코니를 제외한 실평수가 11평으로 거실 없이 방이 2개 있는 미니 투룸입니다. 생활하고 계신 집이었는데 현관을 들어서면 옷방으로 사용하는 작은 방이 나오고 좁은 통로를 지나 좁은 주방과 작은 발코니가 있었어요. 그리고 거실 없이 침실로 사용하는 큰 방과 발코니가 나옵니다. 이미 모든 가구가 갖춰져 있어서 그대로 활용했지만 생활짐이 많은 편이셔서 더 좁게 느껴지는 집을 개선하고 싶어 하셨어요. 구매 예산은 50만원으로 시작했는데 집이 개선되는 모습에 만족하시면서 20만원 더 추가해서 장식적인 요소를 더하기로 했습니다. 룸투어를 통한 랜선 집들이로 시작할게요. 신발장 수납이 부족해서 현관에 신발이 많이 꺼내져 있던 상태라 우산을 두는 자리에 신발 정리대를 추가해서 꺼내져 있던 신발을 더 넣어둘 수 있게 했습니다. 꺼낸 우산은 현관문에 자석형 우산 걸이를 활용해서 걸어둘 수 있게 했습니다. 이 두 개가 하나의 제품인데 장우산과 단우산을 분리해서 정리하기에도 용이합니다. 침실 입구에 있던 분리수거함 4칸 중 2칸은 현관에 두기로 했습니다. 주방에서 별도의 세척을 하지 않아도 되는 비닐과 종이는 현관에 둬도 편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현관문을 열면 바로 보이는 자리에 걸어두셨던 그림은 그대로 뒀습니다. 여닫이 형태의 중문과 작은 방의 문, 세탁실로 쓰는 다용도실 문까지 좁은 통로에 문이 이렇게 밀집해 있는 것만으로도 더 좁게 느껴지는 구조였습니다. 집에 들어올 때 여기 포랭거와 3단 세탁 바구니까지 놓여 있어서 산만하고 답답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선적으로 여기를 비우는 게 첫 번째 목표여서 포랭거는 위치를 옮기고 또 세탁 바구니도 여기 세탁실 안에 넣어둘 수 있도록 했습니다.
작은 방은 옷방으로 사용하고 계셨습니다. 시스템 행거와 건조기 위치는 이전과 동일하게 유지했습니다. 그런데 두 분의 옷을 수납하기 부족해서 아내분의 옷이 여기도 있고 침실에도 많이 놓여 있는 상태였어요. 그래서 옷짐이 훨씬 많은 아내분의 옷을 모두 이 방으로 모아두고 여기는 아내분의 드레스룸으로 만들었고 양이 적은 남편분의 옷을 침실에 정리하면서 남편분의 드레스룸 영역을 만들었습니다. 두 분 출근 시간이 비슷해서 준비 시간이 겹치기 때문에 남편분의 드레스룸이 침실에 있어도 전혀 생활하는 데 불편함은 없고 오히려 아내분도 왔다 갔다 하지 않고 한 방에서 준비를 마칠 수 있게 됐어요. 여기 있던 운동기구는 이 집에서 빠지게 돼서 여기 남은 자리에 침실에 있던 신부님의 옷이 담긴 서랍장을 옮겼습니다. 벗어둔 홈웨어를 올려두거나 들었던 가방을 올려둘 수 있는 자리가 되고 다리미판을 꺼내서 다림질을 할 때 받쳐두는 자리로도 편합니다. 건조기 위에는 가급적이면 물건을 적재하는 건 좋지 않아요. 트레이 하나만 추가해서 외출 시 쓰는 향수 정도만 분리해서 정리를 했습니다. 침대 옆에 둔 전신 거울 앞에서 화장을 하던 아내분의 화장품들도 거울장 옆자리에 하부 공간이 남아서 가지고 있던 선반을 놓고 데일리 화장품들을 둘 수 있게 했고, 거울 수납장에도 위쪽은 가방을 수납하고 앉아서 사용할 수 있는 하부 칸들은 여분의 화장품이나 액세서리, 마스크팩, 헤어용품 등 뷰티와 관련된 용품들을 더 수납해 둘 수 있습니다. 접이식 의자도 그대로 이 방에 가져와서 침실에서도 전신 거울 앞에서 화장을 했던 것처럼 여기도 이 거울을 화장 거울로 활용하면서 화장대처럼 쓸 수 있는 영역이 되도록 했습니다. 콘센트 위치가 여기 있어서 드라이기도 방을 가로지르게 사용하고 계셨는데 여기 바닥이 좀 더 깔끔하게 유지될 수 있도록 하려고 멀티탭을 이렇게 행거 쪽을 따라 화장을 하는 영역까지 올 수 있게 했습니다. 그래서 드라이기도 여기 두면 좀 더 깔끔하게 두고 사용하시기도 편할 것 같아요. 짐이 많은 만큼 알차게 활용하고 있던 걸이들은 그대로 뒀습니다.
꽤 넓은 화장실을 거쳐서 거실로 볼 수는 없는 작은 주방이 따로 있었습니다. 여기 있던 분리수거함 두 칸은 주방 발코니에 두고 두 칸은 현관에 두면서 이 자리를 비웠습니다. 설치되어 있던 선반에 같은 컬러의 액자 두 개 정도만 남겨드리고 하부에 쓰레기통만 두면서 현관부터 이어지는 여기까지 통행하는 곳은 최대한 요소를 줄여서 공간이 좁고 산만하던 느낌을 줄였습니다. 식탁 테이블과 의자는 처음에 배치해 두셨던 이 자리가 최선이라서 그대로 뒀지만 노트북을 하는 자리로도 활용하고 계셔서 주변에 두게 되는 것들이 많은 상태였어요. 그래서 좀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면서도 식탁을 평소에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하부에 이동식 틈새 선반을 추가해서 노트북, 마우스, 충전기와 같은 이 자리에서 쓰는 사무용품이나 식탁에서 쓰는 것들을 가까이에서 꺼내고 정리하기 쉽게 눈에 띄지 않는 하부를 활용했습니다. 바닥에 놓여있던 멀티탭도 여기에 둘 수 있게 해서 식탁 주변 바닥이 더 깔끔해지고 사용하기도 편합니다. 항상 식탁 위에 올려둘 휴지와 물티슈는 깔끔하게 케이스를 활용했습니다. 벽 선반이 설치되어 있었는데 여기 있던 커피 머신이 위태로워 보이기도 하고 또 사용하기가 불편한 점도 있어서 커피 머신의 위치는 옮기고 이 선반 위에는 작은 소품 정도만 올려줬습니다. 집을 들어올 때 이 벽면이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자리라서 답답한 느낌을 줄일 수 있는 풍경 사진으로 암막 커튼의 핑크빛 컬러와 반복되도록 했습니다. 식사를 하거나 노트북을 사용할 때 이 테이블 자리가 생각보다 너무 어두워서 좀 불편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천정 몰딩에 플러그형 LED 조명을 추가해서 부족한 밝기를 보완했고 편하게 스위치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함께 온 스위치가 조명이랑 너무 가까운 위치에 있어서 직접적으로 껐다 켰다 하기가 불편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개별형 스위치가 있는 멀티탭을 두고 on/off가 가능하도록 해뒀습니다. 이건 임시로 해둔 거라 나중에 이 스위치가 달린 전선만 연장된 길이를 구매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걔를 추가하시면 멀티탭을 굳이 여기 두지 않고 깔끔하게 내려둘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도 문이 있던 작은 창고였는데 여기를 여닫이로 사용하기엔 주방이 너무 좁고 답답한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문을 제거해두고 앞축봉에 가리개 커튼을 설치했습니다. 책상을 겸하고 있어서 가까운 이 자리에 노트북이나 사무용품, 책이나 지류, 문구류까지 정리할 수 있게 했습니다. 그 외에도 보드게임과 같이 식탁 겸 책상에서 사용하게 되는 것들을 수납할 수 있게 했고 주방용품 여분의 것들도 수납해 둘 수 있게 했습니다. 여기 있던 선반은 그대로 뒀는데 이 위에 부피가 큰 에어프라이어가 있던 걸 치우고 위태롭게 선반에 놓여있던 커피 머신을 옮겼습니다. 그래서 기타 영양제나 커피 캡슐, 티 종류들을 하부에 수납하고 오픈된 선반이어서 깔끔하게 가려둘 수 있도록 패브릭을 추가했습니다. 시계는 그 위치 그대로 뒀고 주방에 액자를 뒀기 때문에 달력은 이렇게 그림 부분은 접어서 깔끔하게 화이트 베이스만 보이도록 활용을 했는데 여기 에어프라이어를 뒀던 자리가 노랗게 변했거든요. 그래서 여길 달력으로 가려둘 수 있게 하고 조화 화분을 하나 추가해서 매치했습니다. 인덕션을 사용하고 계셨는데 높이가 낮아서 불편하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갖고 있던 나무 패널 3개를 꺽쇠로 연결해서 디귿자 모양으로 하부에 받침대로 두고 그 위에 주문 제작한 합판을 올려서 싱크대와 동일한 높이로 인덕션을 올렸더니 사용하기 편한 높이가 됐고, 인덕션 뒤쪽으로 뒀던 수저통이나 나머지 주방용품들은 선반 하부에 트레이를 넣어서 수납해 둘 수 있게 했습니다. 좁은 싱크대 위에 식기 건조대와 전자레인지까지 올려져 있어서 주방이 꽉 찬 느낌으로 답답해 보였고 조리할 공간이 부족했습니다. 식기 건조대는 이동을 할 수 없지만 위치 이동에 제약이 없는 전자레인지는 이동시켰습니다. 싱크대 상하부장 수납장에는 이미 갖고 계신 다양한 정리 수납용품들이 있어서 수정할 부분만 도와드렸습니다. 주방 발매트는 크기가 애매해서 밟고 서 있는 게 불편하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설거지를 하는 영역과 인덕션을 사용하는 영역은 양발 모두 서 있을 수 있는 크기의 제품을 찾아드렸습니다. 주방에서 음식물이 묻은 일반 쓰레기를 버리는 걸이형 쓰레기통을 사용하고 계셨고, 여기 틈새에도 이동식 선반으로 알차게 잘 활용하고 있었습니다. 주방과 이어지는 작은 발코니에는 냉장고와 작은 레일 수납장이 있었어요. 주변에 그냥 놓여져 있던 생수나 라면, 냉장고에 넣지 않는 식품들은 냉장고 옆 여백을 최대한 활용해서 저렴한 조립식 틈새 선반을 2개 쌓아 올려서 정리했습니다.
그 덕분에 생긴 이 자리에는 침실 앞에 있던 분리수거함 두 칸을 둘 수 있었습니다. 주로 세척할 일이 많은 플라스틱이나 유리, 캔 종류들을 넣어두는 자리가 됩니다. 여기 있던 레일 수납장 위에는 사실 전자레인지 하나만 둘 수 있는 크기였어요. 그런데 에어프라이어까지 같이 배치를 하기 위해서 이 수납장 위에 합판을 주문 제작해서 올렸고, 덕분에 에어프라이어와 전자레인지 두 개 다 올려둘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주방 영역을 좀 더 깔끔하고 넓게 만들 수 있었어요. 분리수거함과 수납장, 그리고 이 합판 사이에 생긴 여백에도 생수를 좀 더 깔끔하게 둘 수 있는 자리가 됐습니다. 하부 레일에는 밥솥을 두고 청소용품들을 정리해 넣을 수 있습니다. 라지킹 침대가 있어도 꽤 영역이 넓은 큰 방입니다. TV 밑에 수납장으로 사용하고 있던 이렇게 세 개는 그대로 뒀고, 의약품이나 생활용품, 기타 추억용품이나 잡동사니까지 정리를 해둘 수 있게 가이드 해드렸습니다. 이 옆으로는 아내분의 옷을 개어 넣어뒀던 화이트 서랍장이 있었는데 얘를 옷방으로 옮겨드리고, 이 자리에는 침대 양옆에 두고 협탁으로 사용하고 계시던 가로 400짜리 서랍장과 600짜리 서랍장을 나란히 배치했습니다. 높이 차이는 나지만 같은 곳의 제품이어서 긴 벽을 여기서부터 이 끝까지 통일된 느낌으로 이어지게 했고 깔끔한 라인으로 정리가 됐습니다. 남는 틈새에는 통행로에 뒀던 폴행거를 옮겨와서 남편분의 가방이나 간편한 외출복, 홈웨어를 편하게 걸 수 있도록 했습니다. 깔끔한 침실을 위해선 이렇게 노출되는 곳에 옷을 두는 게 좋진 않지만 그래도 생활하는 게 편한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사각지대인 코너에 뒀습니다. 액자 프레임이 두껍고 어두운 결혼 액자도 침대 옆에 기존 위치보다는 TV가 있어서 좀 더 밸런스가 맞는 이 벽면으로 옮겼습니다.
높이가 높은 서랍장 2개 센터에 맞춰서 배치를 할 수 있게 했습니다. 서랍장에는 남편분의 개어두는 옷이나 속옷, 양말 같은 걸 수납하고 서랍장 위에는 남편분의 기초 스킨케어나 향수, 액세서리 등을 올려두고 전신 거울도 이쪽으로 옮겨서 여기가 남편분이 외출을 준비할 때 쓰는 공간이 되도록 했습니다. 특히 두 분 다 각자 방에서 따로 드라이기를 사용하기 때문에 사용하시는 드라이기도 전신 거울을 보면서 사용하고 편하게 걸어둘 수 있게 했습니다. 침대 옆에 두고 아내분의 화장대를 대신하던 이 사이드 테이블은 여기 있던 협탁 서랍장이 없어진 대신 협탁이 될 수 있도록 배치했습니다. 그 위에는 가지고 계시던 것들이고 스탠드 조명만 하나 추가를 해서 대각선 코너가 포인트가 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핑크 컬러를 좋아한다고 하셔서 암막 커튼을 핑크색을 쓰고 계셨거든요. 핑크 컬러가 포인트가 되는 모빌을 하나 추가해 드렸습니다. 여기 걸려있던 아내분의 옷들도 아내분의 옷방이 된 작은 방에 걸어둘 수 있게 했고 침대 옆에 화장대 공간으로 사용하던 물건들을 다 옮겨서 저렴하게 둘 수 있는 옷장을 하나 추가했습니다. 그래서 남편분의 옷들을 정리하게 했어요. 침대 라인을 기준으로 저기 있는 서랍장과 여기 있는 옷장까지 남편분의 드레스룸 영역이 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화려한 시계지만 의미가 있어서 가지고 있는 제품 같아서 남편분이 준비하는 자리에서 보이는 이 자리에 걸어드렸습니다. 여기 침대 옆에도 협탁이 없어진 대신 남는 여백에 갖고 있던 이동식 틈새 수납을 두고 충전기나 벗어둔 안경이나 머리끈 이렇게 좀 편하게 둘 수 있는 자리로 쓸 수 있게 했습니다. 발코니에 있는 벽 수납 공간은 생필품 여분의 것들을 보관하거나 계절짐을 보관하는 자리로 활용했습니다. 그 외에 갖고 계시던 선반이나 플라스틱 서랍장까지 하나도 버리지 않고 잡동사니들을 정리할 때 쓸 수 있게 했습니다. 반원 형태의 반대쪽 발코니에는 제거한 문을 두고 렉선반을 추가해서 물건을 정리할 수 있게 했습니다.
잘 지내고 계시던 집이지만 누구나 실천에 옮길 수 있는 작은 변화를 더해서 생활하는 공간이 조금 더 편해지고 깔끔하고 쾌적해 보이도록 더 나은 분위기가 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작은 도움이라도 됐다면 저에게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응원해주세요. 그럼 또 다음 집으로 인사드릴게요. 안녕!